어? 오, 들어간다.
얼마나 행복해요?
엄청 많이 행복해요! <laughs> 최고예요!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앱은 재밌고 참 잘 만들었거든요. 누구나 한 번씩 써보면 좋겠다 싶은 앱인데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고 실제로 많이 다니는 분들에게 조금 더 유용하고 아이폰, 아이패드, 심지어 맥까지도 완벽하게 지원하지만 안드로이드는 앱이 없습니다. 그래서 애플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만 쓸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하나의 플랫폼을 강제하는 앱을 좋아하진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앱은 계속 쓰게 되다 보니까 한번 소개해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앱은 Tripsy라는 앱입니다. 아마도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출시한 지는 상당히 오래됐어요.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종합적인 여행 관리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전에는 그냥 구글 맵 그리고 구글 캘린더를 이용해서 정리만 해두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앱을 한번 사용해본 뒤로는 여행을 계획하고 여행하면서 경험한 것들을 정리하고 나중에 활용하는 용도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행이 즐거운 이유는 딱 여행을 출발해서 돌아올 때까지만 좋은 게 아니라 여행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설레고 즐겁기 때문이죠. 제가 봤을 때 이 앱은 이 준비 단계에서 가장 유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설정에 보면 이메일을 통한 예약 추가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본인의 이메일을 등록해두고 앞으로 여행 관련된 정보가 오면 my 골뱅이 트립씨 닷 앱으로 forwarding만 해주면 됩니다. 비행정보 확인 이메일 도착한 거 그냥 메일 forwarding만 해주면 바로 비행기와 함께 여행 일정이 등록됩니다. 그리고 호텔 예약 메일도 도착하자마자 그냥 토스만 해주면 바로 숙소가 등록돼요. 중간에 이동을 해야 돼서 여러 개의 숙소를 전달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토스만 해주면 알아서 날짜와 숙박 정보를 위치와 함께 등록해줘요. 그리고 레스토랑 정보도 넣을 수 있는데요. 예약을 하면 보통 확정 메일이 오잖아요. 이 메일도 토스만 하면 됩니다. 만약 자동으로 입력되지 않는다면 레스토랑을 검색해서 일정을 입력하고 토스한 메일을 문서로 등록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여행을 준비하면서 큰 시간 들이지 않고 여행과 관련된 모든 이메일을 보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모든 일정이 이렇게 확정적인 것은 아니잖아요. 그냥 그곳에 가면 들리고 싶은 곳, 쇼핑몰, 뭐 식당, 베이커리, 카페 이런 것들은 그냥 장소들에 마구마구 넣어주세요.
구글맵에 가고 싶은 곳 체크하는 것처럼 내가 가보고 싶었던 곳을 여기에 저장해주면 됩니다. 이 단계에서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요. 이건 내 일정을 부킹하는 과정이 아니라 그냥 관심 있는 장소의 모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중에 위치를 보고 빠르게 계획을 세우기 위한 단계라고 생각하고 그냥 마구잡이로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계획 단계에서는 마지막으로 일정 계획을 대강 수립해주면 되는데요. 뭐 비행기와 숙소는 어차피 시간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공항에서 숙소까지 어떻게 이동할지 넣어주고 뭐 그날 식사는 어디에서 할지 내가 정해둔 장소들을 보면서 날짜별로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물론 계획이니까 이것도 그냥 이날 소화하고 싶은 일정을 충분히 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모든 날에 대한 대략적인 일정과 주요 장소들을 배치하는 것, 이걸로 우리의 여행 계획은 끝입니다. 이 단계에서 동행하는 사람이 있다면 초대 기능으로 전체 여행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함께 만들면 더 계획하기도 쉽겠죠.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 이메일을 토스하고 틈틈이 생각나는 곳 장소를 검색해서 저장하는 것만으로도 꽤 괜찮은 여행 계획이 세워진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만약 해외여행을 간다면 반드시 챙겨야 하는 오늘의 스폰서 NordVPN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하고 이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이제 다들 VPN 서비스가 낯설지 않을 것 같은데요. 특히 여행이나 출장이 잦은 분들이라면 VPN 필요성에 대해 많이 공감할 수밖에 없죠. 특히 저는 사용하는 나스의 보안을 위해서 국내 아이피 외의 접근을 차단해뒀기 때문에 해외 출장 중에 나스에 접속하기 위해서도 항상 브이피엔을 사용합니다. 제가 실제로 오랫동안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는 NordVPN이 필요한 이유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로 제한된 컨텐츠에 접속하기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행 중에 우리는 원래 보던 넷플릭스와는 다른 넷플릭스를 마주하게 되죠. 제공되는 컨텐츠의 종류가 국가별로 다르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 브이피엔을 통해서 해외지만 국내 아이피로 접속 경로를 바꾸고 우리가 국내에 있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행 중에 겪은 일인데 티빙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엄격해서 VPN 경로도 수시로 차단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친구가 사용하는 VPN 서비스는 컨텐츠 접속이 불가능했는데 NordVPN은 확실히 서버 수가 가장 많고 또 속도도 빨라서 모든 오티티 서비스를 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행과 무관하게 상시 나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필요합니다. 아이피라는 게 결국 일종의 주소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모든 활동이 이것을 통해서 노출되고 트래킹도 가능해요. 하지만 NordVPN을 사용하면 아이피 주소와 위치가 매번 바뀌고 VPN 접속이 끊기면 킬 스위치로 암호화되지 않은 데이터를 전송하지 않도록 멈추는 기능까지 있어서 우리의 인터넷 활동이 추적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때문입니다. 원래 VPN 서비스 자체는 바이러스에 대한 보호 기능과 상관이 없는데요. NordVPN은 자체적인 솔루션으로 피싱이나 사기 및 악성 사이트 방문을 차단하고 malware와 바이러스 다운로드 액세스를 방지하면서 기존 VPN 서비스 영역 밖이었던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거의 모든 활동이 웹에서 일어나는 만큼 브이피엔은 이제 필수라고 봐야겠죠. 또 지금이 딱인 이유는 NordVPN 창립 기념일 캠페인으로 최대 칠십사 퍼센트 할인에 추가 육 개월 구독이 주어지거든요. 여기에 제가 남겨둔 링크로 가입하면 사 개월이 더 추가돼서 총 십 개월 추가 구독이 제공이 되니까 필요한 분들은 꼭 아래 링크 활용해서 사용해주세요. 여행을 하는 중에는 대략적으로 배치해둔 그날그날의 장소를 보면서 원하는 곳을 방문하면 됩니다. 유명 관광 명소일 수도 있고 식당일 수도 있고 또 저는 liquor shop도 주변에 있는 것들 싹 다 저장해두고 동선이 맞으면 둘러보는데 내가 등록해둔 장소 중에서 실제로 방문한 곳을 그날 일정에 남겨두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추가로 하는 일은 음식점이라면 제가 주문한 음식 사진 어차피 촬영하니까 그 사진을 메뉴 이름과 함께 장소에 저장해주고요. 계산하고 나오면서 총 비용만 입력해줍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쇼핑한 물품, 커피와 디저트, 레스토랑에서 각 장소별로 내가 결제한 금액을 넣어두면 얘가 경비를 정리해주거든요. 뭐 언제 모아서 한 번에 해도 되지만 사실 그 자리를 나오면서 바로바로 금액을 써주면 따로 시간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 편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하면 실시간으로 사용한 금액을 알 수가 있어서 예산 관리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저는 나중에 확인을 위해서 비싼 레스토랑은 영수증 사진도 같이 남겨두는 편이에요. 하지만 여행 중에는 즉흥적으로 아무데나 가서 식사도 해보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그렇게 즐기는 게 우선이잖아요. 굳이 이 앱에 구애받지 말고 가까운 곳에 뭐 내가 갈 장소, 가고 싶었던 장소가 어떤 게 있었나 확인하는 정도로만 쓰면 됩니다. 여행 후에는 전체 여행 일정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꼭 아이폰 유저나 Tripsy 사용자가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다녀온 모든 장소에 대한 일정을 확인할 수 있는 웹페이지로 공유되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여행을 나란히 스케줄로 본 적은 없을 거라서 보내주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경비 관리도 중요한데요. 경비 탭에 들어가서 사용한 모든 경비를 씨에스브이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호환성이 좋고 후가공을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파일이다 보니까 저도 씨에스브이 파일로 다운로드 받고 챗지피티한테 여행 경비 표로 만들어 달라고 해요. 그러면 알아서 항목별로 날짜, 활동, 금액을 구분해서 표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가이드를 주면서 친구와 내가 어떻게 나눠 부담하면 되는지도 알려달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온 표와 함께 금액을 정산하면 되겠죠?
저는 작년 말부터 쓰기 시작해서 이제 겨우 세 번의 여행을 기록했는데요. 자꾸 쌓아 나가다 보면 전체 통계에 보이는 방문 국가와 여행 날짜, 비행기에서 보낸 시간, 기차에서 보낸 시간, 길 위에서 보낸 시간 등등 재미있는 통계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나중에 이걸 보면서 이랬구나 확인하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여행 기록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그냥 사진첩 폴더를 열어서 사진으로 아 이랬었지 저랬었지 기억하곤 했는데요. 이렇게 해두니까 그때 그 식당, 그때 그 메뉴, 이동하면서 있었던 일 등등 여행에 대한 모든 디테일을 손쉽게 보면서 기억하고 추억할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 써보시고요. 경비와 문서 저장 기능과 같은 일부 기능은 유료지만 일단 처음 사용하시면서는 중요한 모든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 번쯤 먼저 경험해보고 잘 맞으면 구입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